일단 여기 이스트 세븐에 왔는데 일단 핸드폰이 지금 벽돌폰이 되었습니다. 핸드폰이 벽돌폰이 됐고, 여기 노트북도 지금 좀 잘못돼가지고 어, 노트북 이제 일단은 하니까 일단은 여기 끝날 시간이 돼서 일단 빨리 이제 움직여야 돼가지고 일단 먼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핸드폰이 안 되니까 내비도 안 되고 뭐 주소도 하나도 모르겠고 뭐 정보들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야, 이거 일단은 강릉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 회를 일단 사가져 가려고 횟집으로 이동 중입니다. 저희 커뮤니티 사람이 맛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왔는데요. 네, 일단은 메뉴는 이렇습니다. 네. 매장 내부도 깔끔합니다. 네. 사장님, 프리미엄 모듬회는 뭘까요?
요즘에는 지금은 방어랑 도다리랑 부시 세 가지가 들어가요.
그러면 삼 인 하나면 삼 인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삼 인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진짜 나는 내가 뭘 아까 잘못 만져서 그래서 꺼졌나 보다. 어, 그랬는데, 아이고, 빵떡수님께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토바이 여기에 대고 오늘의 home sweet home. 자, 머리가 엉망진창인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려.
집주인 빵떡순.
너무 졸려. 얘를 내가 왜 갑자기 꺼졌지?
일단 오늘은 이만하고 내일 더 좋은 하루로, 일단 핸드폰을 내일 고치러 갈 건데 일단 오늘은 이만 마-, 멘탈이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 있다가 출출해서 편의점이라도 가려고 나왔습니다. 아, 핸드폰이 말썽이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아, 일단 여기 숙소 앞에 바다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해변이 되게 좋아. 조용하니 어, 맥주 마시기도 좋고. 여기서 사서 맥주를 한 잔 마시고 들어갈까?
아, 좋네요.
일단 자, 세븐일레븐에서 물도 사고.
아,
어, 무거워. 씨. 아니야, 됐어, 됐어. 우리끼리 낭만 즐기지 뭐. 해 먹자.
아 이게 낭만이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재밌었네요, 오늘.
어. 다 좋았어. 오늘 그래도 뭐 계획한 건 다 못해도 오늘 난 재밌었어. 핸드폰만 뭐 쓰면 되는데 뭐 일단 잘 고쳐지겠지. 일단 보자고. 아버지가 옛날에 나한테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좋은 건 가슴에 품고 안 좋은 건 개선하라고. 일할 때는 완전 하드워커여서 원래 하드워커였고, 너는 그래도 나랑 비슷한 면모가 있어.
네.
나는 운동선수 할 때 그냥 나는 잘하는 것도 아니었고 못하는 것도 아니었거든.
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잘하고 싶다보다는 쟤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였어. 어, 그게 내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좋다. 아씨, 너무 오래 했다. 가자. 이게
그쪽 기대세요, 그냥.
어, 회가 오만 팔천 원.
<laughs> 누나 저 기대세요, 편하게.
아, 나 여기.
어, 오만 팔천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야, 살아있는데? 일단 잘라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물에 숙성을, 숙성이 아니라 화로구나.
화로 묻은 후에.
끓인 다음에 전복. 운동하고.
감사합니다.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 잘 잤고, 어제 거의 기절하듯이 자가지고 아, 어떻게 잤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제 뭐 씻곤 잤던데 거의 뭐 일어나 보니까 치워져 있어가지고 일단 무사히 잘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좀 데이터들 좀, 좀 챙기고 이제 어저께 핸드폰 벽돌된 거 고치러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바다라서 앞이 오션뷰예요.
핸드폰도 잘 고쳐지겠죠? 좀 걱정스럽긴 한데 사진이 거의 오만 장이 넘게 들어있어가지고 일단 핸드폰을 먼저 맡긴 다음에 밥을 먹고 어제 말했던 그 서핑샵으로 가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움직여보자. 아, 면도기를 여기 두고 가가지고 말끔해졌어. 야, 이 기본 이렇게라도 면도하고 다녀야지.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되게 핸드폰이 없으니까 하나로 뭐가 안 되는 게 엄청 많네. 와, 강릉종합운동장, 이거 운동장이 처음 오네, 여긴. 강릉 강원에프씨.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신발을 신을걸. 뜨거워가지고. 또 달리면 또 시원하긴 한데. 캠이 완전 뜨거워. 무슨 핫팩이야, 핫팩. 잠깐 탔다고 엄청 뜨겁네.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핸드폰 수리요.
어떤 게 안 되세요?
갑자기 그, 그 저거 삼성 뜨면서 넘어가지가 않아요.
아, 고장 수리 들어가세요.
아, 물 좀 먹어야겠어. 응? 앉아 여기. 응. 자, 가보자. 네. 뭐 제가 아는 장칼국수도 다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새로운 곳을 가는 걸 좀 좋아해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날씨가 무슨 지금 삼십팔 도인데 어, 발등에 있겠어요. 발등에 있겠어. 지금 슬리퍼를 괜히 신고 나와가지고. 아, 르벤 쿠키가 다 녹았겠는데? 그늘 없을까? 자, 오늘의 밥집 첫 끼 최씨 장칼국수.
어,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네. 장사가 엄청 잘 되나 본데? 뭐 먹을까? 아, 알곤이 먹을까? 아니면 나가서 오징어 순대나 뭐 회나.
저거 핸드폰 금방 고쳐지겠죠?
금방 될 것 같아. 뭐 분해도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했어.
그러면은 먹고 가서도
근데 일단은 지금 핸드폰이 켜져야 그 안전 모드로 들어가는데, 네이버나 한번 켜주라. 나 뉴스 좀 보게. 알곤이장 칼국수? 크, 뭐 기가 막힌데 냄새가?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응. 아, 이거 보통이 아닌데.
야,
알곤이가 이거 엄-, 알이 엄청 커.
얼큰, 얼큰하겠는데요?
음.
이게 냉동이 아니라 다 생이래요.
아, 생이래?
네.
오, 꽃게도 들어가 있어.
세인트, 아이, 어우, 야,
어, 맛있네.
아, 실패를 안 했다.
최씨네, 최씨 장칼국수?
네.
어, 맛있네.
어,
음.
음,
어, 적당히 매콤하고, 어, 약간 국물은 걸쭉한 스타일인데,
아주 좋아요. 와, 이거 포장 되면 진짜 이거 망태 되겠네, 망태.
고주망태?
네.
국물도 이게 막 호박하고 야채가 들어가서 채소에서 나와서 되게 맛있어.
와, 음, 음,
맛있고 진득한데 개운한 맛이 있어.
맞아요.
여기에 한 소주 먹으면 한 두세 병 들어가겠는데?
아,
아, 배불러. 카드가 오토바이에 있다. 이게 불편하네. 아, 오케이. 아, 너무 덥네. 와, 뜨거워도 너무 뜨겁다 이거. 사십일 도야? 달리고 있는데도 그렇게 시원하진 않습니다. 이제 좀 시원해야 되는데 어차피 핸드폰은 뭐 바꿀 때가 됐는데 이게 안에 있는 데이터들이 많아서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일적인 것도 있어서 곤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가망이 없을까요? 데이터는 살릴 수는 있어요?
부분을 거기에 맡겨보셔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근데 이게 제가 뭘 하다가 한 것도 아니라 가만히 있다가도 나가나요? 이 메인보드가?
조용히 걷다가 고객님이 이 핸드폰을 도움 바로 못 드려 죄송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못 살린대? 가망이 없대. 음, 일단 폰이 가망이 없다고 서비스 센터에서 하는데, 일단 헬멧을 여기 놨다가 옆에 무선 충전기가 있어서 무선 충전기를 그 위에 놨는데, 일단 갑자기 불이 또 안 들어왔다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일말의 희망을 좀 <laughs> 걸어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충전하는 걸 봤다가 여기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운이 빠지는구만. 복구 실패. 가망이 없습니다. 임종. 어우, 뜨거워. 속상하구먼. 아, 아, 사십 도야. 아, 씨. 그래도 뭐 핸드폰 뭐 이렇게 돼도 참 공기가 좋고 하늘도 이쁘고 덥긴 한데, 아, 너무 뜨거워. 근데 이런 날씨에는 그냥 어디 짱 박혀야 돼 사실. 계곡 가든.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오늘, 오늘도 그러고 어제도 그러고 거의 한 대도 없었는데 오면서 무더위에 아무도 안 나온 거지. 음, 어저께 거기 이스트 세븐 가서 이제 서울에서 왔다 그러니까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잖아. 와, 저기 하늘이 거의 천지창조급인데? 어, 젤로 형님. 핸드폰 좀 고쳐주세요. 아, 꺾어! 아, 미어캣. 와, 아, 에어컨이다, 에어컨. 아, 바다 쪽 오니까 시원해졌어. 아, 근데 진짜, 핸, 진짜 거짓말처럼 핸드폰 잃어버렸는데 바다 보니까 마음이 풀리네, 진짜. <laughs> 아, 여기가 시원한데 올라갈 필요도 없는데? 가자.
좋아 보인다고?
어, 처음 만나는데? <laughs> 우리 와서 오토바이 처음 만나.
처음
<laughs> 오면서도 못 만났어.
만났다고?
전부 다 더워서 오토바이 타고 나오질 않아.
네, 지금 괜찮은데.
아까 전에 사십일 도였어. 너무 좋다. 도착했습니다. 더 에어하우스.
자, 여기 일단 도착했는데 여기는 더 에어하우스 비치 테라스라고 합니다. 여기 화려하게 돼 있는데 일단 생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뭔가 에어하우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 에어하우스라고 이제 보통 자연 속에서 막 음악 틀어놓고 뭐 요가도 하고 뭐 클럽처럼 놀기도 하고 뭐 좀 문화 그런 생활을 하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약간 좋다. 이렇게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밤에는 뭐 파티 같은 걸 하는 것 같은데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칵테일이나 뭐 음식들. 이게 여기가 근데 뭐 커피 이런 게 아니네. 네.
카페도 있어.
카페는 이쪽에서 하고 음식은 저쪽에서 하고. 음식이 아니구나, 저쪽 주류구나. 아무튼 이색적입니다. 타코. 어, 맛있겠는데? 오천오백 원부터 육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바로 나가면 해변과 연결되어 있어요. 아, 좋다. 서포션 아예 닫았는데? 큰일인데? 사람이 없어.